네, 종목 통해서 다음 날, 내일 단서 한번 찾아봤고요. 이번에는 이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장 체크리스트 시간인데요. 이에스플래닛 아임차트 허반석 수석팀장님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자, 먼저 5가지 이슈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스트들 확인해 보도록 하죠. 네, 5가지 이슈가 나와 있습니다. 달러 가치가 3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또 연준의 베이지북 공개 있고요. 미국과 우크라이나 광물협정 서명 있고요. 미국의 암 연구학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또 2025 월드 IT쇼도 있다고 하는데요. 이 중에서 3가지 이야기 어떤 걸 체크해 볼까요? 네, 이렇게 3가지 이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각의 별 5개, 4개, 그리고 5개를 받았는데요. 그렇다면 첫 번째 이슈부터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첫 번째 이슈 확인해 보시죠. 네, 첫 번째 이슈는 바로 달러 가치가 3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한 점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허반석 팀장님께서는 별 5개를 주셨는데요. 그 이유가 어떻게 될까요?
네, 이틀 전이죠. 미국에서 급락이 나왔습니다. Sell USA라고 일제히 신문과 언론에서 이야기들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달러 인덱스가 22년 3월 코로나 팬데믹 이후로 최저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연준에 대한 독립심, 독립성에 대한 우구심이 나타났고요. 트럼프 대통령이 파월 연준 의장을 향해서 금리 인하 압박을 하는 와중에 파월 해임에 대한 이야기까지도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연준의 독립성에 대해서 행정부, 트럼프 대통령이 무언가 액션을 취하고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모두가 의구심, 중앙은행에 대한 독립성을 침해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다 같이 들고 일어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서 화들짝 놀란 트럼프의 모습을 조금씩 볼 수 있는데요. 그러자 전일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파월 해임하지 않겠다라고 진화에 나서는 모습도 나왔습니다. 달러화의 약세가 지속되면서 97.9까지 달러 인덱스가 하락했습니다. 22년 3월 이후 가장 낮은 수치고요. 그러자 달러가 약해지자 스위스 프랑, 즉 안전자산 쪽으로의 자금 이동이 좀 나타났습니다. 스위스 프랑 그리고 달러 인덱스에 대한 가치가 0.804달러까지 떨어졌는데요. 이는 2015년 1월 이후에 10년 만에 가장 낮은 수치로 기록이 되면서 Sell USA가 맞다라는 이야기들이 한층 더 높아지는 모습이었습니다. 준비된 자료 화면을 보시면 달러 인덱스와 그리고 우리나라 코스피 코스닥의 상관관계 분석에 대한 그래프를 준비를 했는데요. 이를 한번 토대로 살펴보시게 된다면 달러 인덱스가 올라갈 때에는 국내 증시가 떨어지고 국내 증시가 반등이 나올 때는 달러 인덱스가 다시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상관관계, 일종의 역의 상관관계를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달러 인덱스가 22년 고점을 형성하고 하락 안정되면서 안정적인 90 후반대에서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코스피는 22년 초부터 고점을 형성하고 달러 인덱스와 반대로 급락이 연출됐습니다. 23년 중반 이후 바닥권이 형성되면서 지금 반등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자리를 좀 찾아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달러 강세 기간 동안의 국내 증시는 약세를 이어왔습니다. 달러 인덱스 최고점이 22년 9월 27일 114.153이었고요. 코스피 최저점은 22년 9월 30일 2155.49포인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결국에는 역의 상관관계가 분명하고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달러 인덱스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우리나라 지수, 우리나라 국내 지수의 선행 지표로 달러 인덱스를 우리가 살펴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달러 인덱스가 상승한다라고 한다면 환율 상승에 이어서 외국인들의 자금 이탈 압박이 높아진다. 그러면 국내 증시는 부진할 수밖에 없었다. 그런데 달러 인덱스가 하락을 하게 되고 환율이 안정을 보인다. 그러면 외국인들이 국내 주식에 대해서 국내 자산에 대한 매수 매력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국내 증시의 반등 여력이 높아질 수 있다라는 모습으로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장황하게 말씀드렸던 이유는 뭐냐? 달러 인덱스가 98에서 102 구간에 박스권을 그려간다라고 한다면 그 기간 동안에는 국내 증시에서의 트레이딩 전략, 우리나라 지수, 우리나라에 대한 투자 매력도가 여전히 높다라고 살펴보시면 좋겠고요. Sell USA라는 이야기가 나올 때 아시아 신흥국 국내 증시에 있어서는 그래도 자금 그리고 상승에 대한 여력이 괜찮았다. 그러면 하나의 가이드라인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달러 인덱스가 98, 102 선을 돌파하지 않고 박스권을 그린다. 그러면 아시아 신흥국 우리나라 시장에 대한 투자 매력도는 여전하다라는 기준점을 삼고 달러 인덱스와 미국 시장에 대한 기준선 잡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최근까지 그리고 오늘까지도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오지 않고 있잖아요. 근데 달러 인덱스, 달러 가치는 3년 만에 최저를 찍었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지 않는 점은 어떻게 보십니까?
결국에는 불확실성과 미국 시장에 대한 불확실성 그리고 정책 불확실성, 관세에 대한 불확실성에 이어서 트럼프 정치 불확실성까지 확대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느 시장에 대해서나 매수 여력은 충분하나 매수에 직접적으로 진입하려고 하는 타이밍에 대한 가늠을 하고 있지 않은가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의 선물 수급을 조금 살펴본다면 선물 매도가 과매도권에 진입을 해 있는 상황인데요. 중간중간 불쑥불쑥 3천억, 4천억, 5천억 3일에 한 번 정도씩 매수로 돌아서는 모습들이 중간중간 나타나고 있고요. 매도 강도가 이전만큼 강하지 않다라는 것들을 보았을 때 매도 여력이 크지 않고 지금은 무언가 트리거 한 방을 기다리고 있으면서 하방에 대한 지지 모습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한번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사실 정치적으로도 아직까지 우리 증시는 혼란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외국인의 수급은 크게 들어오지 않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달러 인덱스 98에서 102 박스권 유지 시에 코스피 2600선에 대해서도 기대감이 있다고 하니까요. 이 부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두 번째 이슈로 넘어가 볼 텐데요. 두 번째 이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이슈는 바로 미국과 우크라이나의 광물협정 서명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별 4개를 주셨는데요. 그 이유 들어보도록 하죠.
트럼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에 있어서 대통령이 당선되기 전에도 내가 대통령이 된다면 이거 바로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다라고 호언장담을 한 모습이었는데요. 아직까지 종식, 전쟁 종식, 협상에 대한 이야기는 군불만 떼고 있는 상황인데 전일부터 이제 러시아 푸틴 대통령으로부터 긍정적인 소식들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우크라이나 재건과 관련된 종목들로의 수급 흐름들이 조금씩 나타나고 있는데요. 지난 17일 트럼프 대통령은 오는 24일 우크라이나와 광물협정 서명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당초 2월 말 백악관에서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과의 그 회담, 면담에서 광물협정에 대해서 타결 기대감이 있었으나 그 자리에서 결렬이 나왔고요. 그 이후에 젤렌스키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과 다시 만나기를 희망한다라는 이야기 등, 그리고 바티칸에서의 교황의 서거 때문에 다시 만나기를 희망한다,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들이 속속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미국의 우크라이나에 대한 전쟁 지원금 상환 규모가 당초 3천억 달러다라고 했다가 이제는 1,000억 달러까지 줄어든 모습입니다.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도 그렇게까지 과도하게 우리가 갈 필요가 없다라는 분위기 속에서 최초 면담에서 결렬됐던 모습인데요. 우크라이나가 그간 주장해왔던 미국의 전쟁 지원금은 900억 달러를 주장해왔었습니다. 그러면 두 간극 간의 합의점이 얼추 나왔기 때문에 광물협정의 서명, 협상이 될 것이다 라는 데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재건 및 광물 관련된 쪽에서도 트레이딩, 순환매 흐름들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분위기 속 별 4개를 좀 드렸고요. SY나 SY스틸텍, 대동기어나 대동, TYM, SG, 전진건설 로봇 중에서 그래도 차트상 저위험 구간에서 반등을 시도하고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요즘 시장의 분위기는 순환매가 굉장히 빠르다라는 것이 특징입니다. 결국에는 많이 올랐다, 여기서 더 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분위기에 덜컥 올라타면 빠르게 수급이 다른 섹터, 다른 테마로 옮겨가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일정 이벤트를 하나씩, 하나씩 체크해 두신다면 그 다음 차례는 여기가 될 수 있겠다. 그리고 그 다음 차례는 또 여기가 될 수 있겠다. 라는 일정 이벤트를 미리 공부해 놓으신다면 수급이 이동하기 전에 이 정도쯤에서는 이런 섹터와 이런 기업은 반등에 대한 가능성이 높다. 그중에서도 거래량이 실리면서 차트상 저위험 구간에서 반등하는 종목들이 나타난다라고 한다면 진짜 반등의 수급이 들어왔다라는 판단도 가능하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동성 장세에 빠른 순환매가 일어나고 있는데 그 다음 차례를 우크라이나 재건과 관련된 쪽으로 포인트를 맞춰볼 수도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또 이렇게 이벤트가 있어도 변동성이 굉장히 크게 확대되고 있고 순환매가 빠르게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참고해 보시면서 투자를 이어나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방금 이 이슈와 관련해서 관련주들 뭐 대동, TYM, 전진건설로봇 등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오늘 관련주들이 상승을 해줬고 또 보니까 어느 정도 윗꼬리를 달았더라고요.
네.
그렇다면 내일장에서 좀 공격적으로 매수를 하기보다는 어느 정도 눈치를 보긴 해야 되겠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 그 종목들이 장기 추세선상, 지금이 바닥과 가까운가 아니면 되돌림 자리, 수익 실현 구간과 가까운가를 한번 살펴보신다면 지금 많이 올라와 있는 종목들 대비해서는 그래도 재건과 관련된 종목들은 많이 바닥에서부터 올라오고 있는 분위기를 느끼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봉이 꽉 차 있을 때보다는 윗꼬리를 달고 있거나 최근 4에서 5거래일 정도의 일분봉 차트를 열어놓고 그곳에서 중심 추세선이 어디를 지나고 있는가를 살펴본다면 너무 고점에 내가 덜컥 올라타는 일보다는 지금 재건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이벤트가 있다. 그러면 우리가 밑에서 조금씩 모아갈 여력이 있다라는 분위기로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크라이나 재건과 관련해서 앞으로 어떤 전략을 짜봐야 되는지 이야기까지 나눠봤고요. 그렇다면 마지막 세 번째 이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이슈 열어보도록 할게요. 네, 세 번째 이슈는 바로 미국 암연구학회 2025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별 5개를 주셨는데요. 그 이유 바로 들어보도록 하죠.
네, 미국의 암 연구학회 AACR이 이제 열리는데요. 현지 시각으로 25일부터 30일까지 미국 시카고에서 열리게 됩니다. 세계 최대 암 연구학회다. 매년 열리지만 매년 우리 시장에서는 트레이딩 전략으로 세어볼 수 있을 만한 기업들이 이곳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참여 기업으로는 한미약품, 유한양행, 에이비엘바이오, 리가켐바이오, 와이바이오로직스 등이 참여한다라고 익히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본 AACR 핵심 먹거리는 이중 항체, 그리고 항체와 약물 접합체 ACD, 그리고 mRNA 등이 조금 더 보다 집중적으로 살펴볼 것으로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유럽 종양학회 ESMO와 함께 세계 3대 암학회 중 하나로 꼽히고 있는 행사인 만큼 이곳에 참여하는 우리나라 기업에 대해서 관심도를 높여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들에 대한 투자 전략을 세워보시되 마찬가지죠. 일정 이벤트가 있으면 일정 이벤트를 미리 앞서서 체크를 하고, 그러면 우크라이나 광물협정도 있고요. 우주항공 위성과 관련된 소식도 있고요. 그 이외에 AACR도 있고요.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가다 보면 그 안에서 참여하는 기업이 어디인가? 한미약품, 와이바이오로직스, 에이비엘바이오 이렇게 있으면 이 세 기업 정도를 저는 관심주에다가 담아놓고 그 관심주 안에서 기술적으로 차트상 저위험 구간에서 수급과 지지의 흐름들이 나타난다라고 한다면 오히려 우선순위를 이런 쪽에다 앞에 두면 앞서서 우크라이나 광물협정에서 SY스틸텍 같은 경우 그리고 AACR에서 Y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를 차트상 저위험 구간에서 관심권에 담아놓고 바닥에서 거래량을 동반한 반등이 시도되고 있다라고 한다면 투자의 포인트로 삼아보셔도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미국의 암 연구학회를 이야기해 보면서 관련주 전략까지 짚어봤고요. 그렇다면 내일장 시초가 공략주에 대해서도 이야기 들어봐야 되겠죠. 어떤 종목 가지고 오셨습니까?
네, 앞에서 광물도 얘기했고요. 그리고 AACR, 바이오 이야기도 했습니다. 방금 우주항공에 대한 이야기를 살짝 드렸는데요. 에이치브이엠 준비했습니다. 에이치브이엠도 마찬가지로 차트상 저위험 구간 바닥에서부터 이제 반등이 시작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스페이스X의 희귀금속, 고순도 금속을 납품했다라는 이력으로부터 우주항공 위성 섹터로 구분되면서 반등, 그리고 시세, 그리고 수혜를 얻기 시작을 했습니다. 기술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죠. 차트상 저위험 구간에서 제가 추세선을 하나 그어 놓았고요. 그럼 차트상 저위험 구간의 지지 라인들이 이렇게 깨지지 않고 반등을 주고 있는 모습들을 확인이 됩니다. 그럼 지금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차트상 저위험 구간에서 이탈했다가 반등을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긴 아래 꼬리를 달고서 장중 조정을 마무리하고 올라가고 있는 모습들 나타나는데요. 그럼 지금 이 자리가 차트상 저위험 구간에서 일주일 정도의 횡보 이후에 반등을 시작한 모습이 아닌가라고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평행한 선을 위로 하나 올리고요. 그리고 또 평행한 선을 위로 하나 더 올려본다면 우리가 적어도 중기 되돌림 자리까지는 이 라인, 그리고 수익 실현을 할 만한 구간까지는 이 정도 라인까지 우리가 살펴볼 수 있으니까요. 지금 자리는 매수를 했을 때 손실을 볼 확률보다는 수익을 볼 확률이 보다 높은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목표가는 27,500원, 손절가는 19,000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내일장 시초가 공략주로 에이치브이엠을 가지고 왔습니다. 목표가는 27,500원, 그리고 손절 라인은 19,000원을 잡아주셨으니까요. 투자 시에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내일장 체크리스트는 허반석 수석팀장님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